몽클레어가 어딨어? 몽클레어가 어딨어? 와, 관람차 왜 이렇게 빨리 돌아? 와, 진짜 빨리 돈다, 진짜. 무섭다, 무서워. 지금 12시. 몽클레어 매장. 과연 어떨지. 샀어.
소감이 어떠세요?
고마워, 오빠밖에 없어. 나는
오빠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오빠 사랑해.
<laughs> 얼만큼 사랑하나요?
따다다다따. 따다다. 다 비슷비슷하다, 이제.
응, so so. 이 정도면 뭐 중간은 가지.
맞아. 그 파리만 아니면 돼, 언니.
한국에서도 가본 적이 없어.
나도 나는 빨래야. <laughs> 야, 개웃겨, 이거 봐.
찾아봐요. 마트 어디예요?
자, 오늘은 오스트리아 1일차입니다.
2일차입니다.
아, 2일차입니다.
1일차에 저희가 빨래를 하긴 했어요.
아, <laughs>
빨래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덕분에 이렇게 하고
비쌌어요. 네, 남편 미안.
전 손빨래
어떻게, 나 이거 어떻게 고백해야 될지 모르겠어. 우와, 진짜 예쁘다.
모른 척 하세요.
미로. 자, 어디로 가시겠어요? 어디로 가시겠어요?
하궁이요.
자, 미로를 빨리 풀어봐.
미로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 미로인 줄 알았어.
나도 미로라고 생각하고 들었는데 여기 딱 뻥 뚫려있네.
그때 베르사유는 진짜 미로였는데, 맞지?
맞아, 맞아. 거기도 바람 많이 불.
뭐야, 모자이크 해달라는 고서는.
모자이크 해야지. 여기 들어가는 건가?
여기가 하궁? 여기가 하궁인 거지?
안녕하세요. 자, 저기는 아까 갔던데 상궁. 이거 샀던데. 금빵이야, 금빵. 여기에서 항상 바로 기념품.
그러면은 아우.
뜨거워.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 아씨, 등허리 너무 뜨겁잖아.
야, 내 벗어.
맞아? 아, 나 여기 웨이팅. 그래도 많이 없다.
어.
지훈아, 내가 왔다. 와, 안에 기념품 샵까지도. 개쩌네.
지금 포장한 게 8월 17일까지 먹는 거래. 저 남자는 좀 나한테 어깨 동무라도 해줬으면
안 해줄 것 같은데? 안 해줄 것 같은데?
짜증나네.
와, 뒤지네. 분위기 미친. 나 우리 창 깔고 싶어요. 제발.
다 해주겠다.
창 까요. Thank you. 자.
나 임무 완수했다.
Here. Ice coffee, yeah. Yep. And here. 자, 그렇죠.
소세지 시켰어?
아?
소세지.
소세지를 왜 시켜?
아까 소세지 먹는 거.
너 아무 말도 안 해. 소세지를 왜 시켜, 내가?
응? 네가 그랬는데 비엔나 커피? 저거.
아니야, 비엔나 커피랑, 아, 그거지. 비엔나 커피, 아, 비엔나 하면 소세지밖에 생각 안 난다고.
아.
Thank you. 아이스 커피도 못 먹는데. Thank you. 예. 물. 아이스 커피. 맛있어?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같이 해? 만 얼마 같이 해?
해.
아, 해. 아. 언니 그냥 먹었어? 생크림을 같이 먹었어?
응. 근데 애들 안 기다리고 그냥 올라와도 되지 않아? 맛있어? 어때?
되게 특이하다.
표현을 해봐. 어떤 맛인지.
위에는 신데 밑에 초코잖아.
응. 응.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이거를. 한국에서.
그 커피도 마셔봐. 커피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이 커피를 먹기 시작했다.
어? 어때?
뭐야?
표정 안 좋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언니 한번 먹어봐. 한번 먹어봐. 진짜. 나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거. 그냥 먹어? 이거 그냥 먹어, 언니?
응.
그냥 먹었어?
응. 뭐야, 이거 빨아먹어야 돼?
어. 아, 시켰어. 나 수정하고 싶어. 이거를 크림을 섞어.
어, 섞어서.
섞어서 먹잖아?
어. 어떤데?
기깔나, 진짜. 더위사냥은 아무것도 아니고. 너무 맛있어.
아까 맛 없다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내가 크림을 안 섞었잖아.
봐봐, 어떻게 되는데.
봐봐. 진짜 개맛있어. 진짜 나
존맛탱이야? JMT?
커피 맛이 잘 안 나고 너무 맛있어. 이거 얼마야?
비싸.
비싸? 알아.
두 잔 못 먹어.
그래서 수정합니다. 이거는 맛있어요. 여러분. 아니, 다 맛있어요.
정정, 정정.
자, 여러분, 여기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어떤 게 옳을까요?
어떤 게 지금 가장 예쁜지 좀 해주세요, 여러분. 근데 언니는 여기가 이게 머리가 날라갔고요. <laughs>
빡빡이냐고.
저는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언니 고마워.
옛날 다방 스타일.
다방 스타일. 이거 하나 1번. 얘가 맞박이 스타일인데 언니 자세가 너무 자연스럽게 예뻐요.
맞박이 스타일.
대신에 맞박이 날라갔고 얘는 자세도 별로고 하긴 하는데 분위기는 이제 지금 쌍화탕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laughs> 골라주세요, 여러분.
어.
언니 여기 너무 냄새나. 여기 마구간이라고.
어.
근데 여기도 아직도 마구간이야? 잠깐만. 언니 여기 마구간 맞는 거. 같이 가. 어우, 맨날 못 가. 안 된대?
안 된다는 것 같은데?
헐.
우리 앞에 세 팀이 있고 우리가 네 번째.
근데 어차피 1시간 아닐 수도 있어. 물어보자.
우와, 엄청 크다.
아, 내가 말했잖아.
Thank you.
저거 다 뼈야. 근데 언니 이거
금방 먹어.
냄새 너무 좋아요.
잠깐.
어. 거기가 완벽했다. 이거 야채 맛있어. 이거 맛있어.
못 먹어. 야채 이거.
내가 먹을게.
또 내 얘기 지른다. 아야, 그러니까 어제 왜 그랬어? 빡쳤잖아. 이렇게 넘어가고 넘어가지고.
너무 커, 너무 커서 잘 안 담긴다. 모차르트의 나라. 언니 여기 너무 이쁘지 않아?
오케이.
담배 피워 저기 위에서 너무 이쁘지 않아?
어디야? 알베르티나? 아, 이거 그냥 뮤지엄인가? 아, 불 안 짜증나네.
어떡하지?
그냥 먹네 먹어.
이거 어떻게 어디서 찍어야 되냐?
저게 전면도 안 트는다고.
지기에서 살아남는 법. 서 있기.
같이 가.
같이 가.
치킨 커리? 우와.
스페셜. 아, 런치 스페셜.
맨 앞에 페이지. 어, 거기. 제육덮밥, 닭고기덮밥.
What
What kind of this beer?
Sorry?
What is the kind of this beer?
Slovenian. 그냥 여기
아니, 저기에서 삼겹살 냄새가 진동하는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삼겹살 냄새 사고 싶다.
삼겹살을 사면 돼.
오징어 이걸로 주네. 어머. 이 단무지 반찬이 너무 먹고 싶었다고.
오징어 하나 먹을게.
응, 먹어봐. 음! 정말?
맛있어.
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잘 모르겠어.
드래곤
귀엽지 않아?
다 드래곤 다.
별로야?
응. 그지, 냄새 되게 좋다. 귀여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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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
안녕. 잘 가.
아, 너무 조그맣고 소중해. 너도. 오늘 무슨 장날인가 봐.
오늘 주말이어서 그런가? 사람이 어떻습니까?
저는 마그넷 여기 별로 안 사고 싶었어요. 저는 아, 뭐로 먹지? Hi. Blue sky one. 콩. Thank you. 나 여기 있을게. 동물이라. 이건 안 예쁘지? 아, 짜증나.
왜? 맛있었어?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안 돼. 용다리가 여긴가 보다.
제시카! 야, 좀 한 포즈를 여러 번 해줘. 나 왔다 갔다 하게.
서면 안
진짜 이쁘지? 목욕탕 아니라고! <laughs>